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캡틴 손흥민 선수의 아시안컵 참가로 인한 공백, 토트넘 홋스퍼가 올 시즌에 맞이한 최대 고비이자 숙제인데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또 한 번 자신이 왜 전술 천재인지를 보여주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없는 상황에서의 살아남는 법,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돌아온 이후에도 극대화할 수 있는 전술적인 계획의 힌트를 공개했습니다. 티모 베르너를 영입한 것은 손흥민 선수가 없는 동안에 대체할 수 있는 왼쪽 측면 공격수이기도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돌아왔을 때 손흥민 선수의 부담과 또 손흥민 선수의 지금까지의 어려운 상황들을 더욱더 해결해주고 지원해줄 수 있는 미끼로서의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맨유와의 경기, 특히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메디슨도 이미 부상 중인 가운데 비수마와 사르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으로 차출됐고, 여기에 남아있던 클루셉스키와 로셀소마저 부상과 질병으로 이탈하면서 중원에 큰 문제가 생겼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스킵과 호이비에르를 통해서 맨유와의 중원 대결을 이겨내고 맨유의 압박 수비를 흔들어냈던 미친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그 전술적인 성공과 또 앞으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베르너의 미끼 활용에 대한 힌트를 세계적인 스포츠 웹진 디 애슬레틱에서 정밀하게 분석했는데요. 이 분석 내용을 통해서 왜 앞으로 아시안컵 이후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더 대단한 활약과 성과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는지 풀버전으로 해석하고 해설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도 없고 메디슨도 없고 클루셉스키까지 없었지만 맨유와의 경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천재적인 전술로 해법을 찾았습니다. 비록 승리하지는 못했는데요. 디 애슬레틱도 만약에 손흥민 선수만 있었더라면 혹은 메디슨과 클루셉스키만이라도 있었더라면 토트넘이 맨유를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고, 그 배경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천재적인 전술이 있었다고 소개했는데요. 먼저 세계적인 전술 분석가 마이클 콕스가 디 애슬레틱에 기고한 토트넘이 맨유의 구조를 무너뜨리기 위해 미끼 선수를 활용한 방법, decoy runs라는 표현이었죠. 바로 스킵 선수가 이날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는데, 주목할 부분들이 바로 이 미끼 전술에 있어서 스킵을 너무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잘 사용했고, 스킵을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살릴 수 있는, 스킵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남긴 것 역시 좋은 감독, 유능한 감독이 선수의 잠재력과 선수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소개합니다. 칼럼 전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 홋스퍼의 가장 독특한 점은 중앙 미드필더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포지션의 대부분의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미드필더들은 많은 달리기와 활동량을 보여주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우루과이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는 무려 십이 점 삼 킬로미터의 거리를 뛰었는데 경기 중에 가장 많은 거리를 달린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더불어 올리버 스킵도 매우 활기차게 뛰었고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는 이 두 명의 미드필더 동료들보다 더 깊은 곳에 내려와서 뛰었는데요. 하지만 이 선수들, 토트넘 미드필더들의 러닝 스타일, 달리는 모습은 매우 특이했습니다. 토트넘의 중앙 미드필더들은 다른 어떤 팀보다 동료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미끼를 던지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이는 맨유와 이 대 이로 무승부로 끝났던 지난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 경기의 주요한 특징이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미드필더들이 종종 맨투맨 플레이를 하는 것처럼 대인 방어를 하는 것처럼 토트넘에 대비했는데요. 특히 코비 마이누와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스킵과 벤탄쿠르에게 단단히 달라붙으면서 이로 인해 오히려 토트넘은 다른 선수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던 것입니다. 첫 번째 예시는 경기 시작 후 팔 분가량이 지난 시점의 장면인데요. 토트넘의 풀백 페드로 포로와 데스티니 우도기는 올 시즌에 끊임없이 중앙 포지션 미드필더로 인버티드에서 들어와서 등장하고 있죠. 이는 우리가 익히 보던 선수들, 즉 원래 중앙 미드필드진에 있는 선수들이 그 자리를 기꺼이 비워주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오른쪽 풀백인 포로가 안쪽에 좁은 위치로 들어와서 공을 받고 있죠. 처음에는 벤탄쿠르가 포로보다 앞서 있다가 마이누를 따돌리기 위해서 오른쪽에 채널 부분, 하프 스페이스 부분으로 달려들어가죠. 그렇게 마이누를 딸고 나가서 공간이 열리자 포로가 좀 더 앞쪽인 공격형 미드필더 십 번 포지션까지 드리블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미드필더의 사이드 움직임이 상대 미드필더를 끌고 가면서 공간을 만들었던 것인데, 이러한 플레이에 조금 더 명백한 예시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 분경의 장면인데요. 수비수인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후방에서 공을 앞으로 운반해서 올라오고 있죠. 이때 벤탄쿠르가 중앙 미드필더이지만 오른쪽 측면에 있었기 때문에 에릭센이 벤탄쿠르를 막기 위해 미드필더 지역 바깥으로 끌려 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도기가 왼쪽 측면 수비수 위치에서 안쪽으로 들어와 있잖아요. 이때 반대로 스킵이 중앙 미드필더지만 왼쪽 측면으로 이동해서 이십오 야드 지역으로 돌파 침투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누가 스킵을 따라오면서 이동하게 되죠. 그로 인해 히샬리송이 가운데에서 내려오면서 공간이 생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스킵이 사이드로 빠지니까 마이누가 스킵을 따라가다가 멈추고 우도기 쪽으로 공이 올 것을 대비해서 애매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히샬리송이 내려와서 중앙의 공간이 뻥 비었잖아요. 로메로가 바로 히샬리송에게 공을 줄 수 있도록 공간이 생긴 겁니다. 물론 이 시점에는 로메로가 다른 선수에게 패스를 했어요. 히샬리송에게 주더라도 바로 뒤에 바란이 커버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움직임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히샬리송을 구 번 공격수 허브 역할로 연계할 수 있게 만든 공간 창출이 되는 겁니다. 미드필드에 공간이 생기면 히샬리송에게 공을 연결하는 것이 이날 토트넘 공격의 핵심 패턴이었는데요. 다음에 보시는 이 예시 삼십육 분의 장면은 에릭센의 마크로 인해 밀착됐던 중앙 미드필더 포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조금은 이전과는 다르죠. 포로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을 에릭센이 달라붙으면서 에릭센이 벤탄쿠르가 이동했을 때 글로 끌려가지 않고 포로를 막도록 움직임의 패턴과 수비의 패턴을 바꾼 것인데요. 이번에는 포로 쪽으로 딸려가니까 로메로가 포로의 움직임에 따라서 에릭센이 이동했을 때 프리 상태가 됐던 히샬리송에게 바로 전진 패스를 줬고, 또 이때 히샬리송이 공을 받으니까 에릭센이 히샬리송을 지켜보잖아요. 그때 포로가 뒤로 돌아가고 히샬리송은 바로 포로 쪽으로 패스를 논스톱으로 로빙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에릭센의 이런 밀착 수비가 무의미해졌던 상황이 된 겁니다. 에릭센이 끝까지 포로를 따라갔던 것은 이렇게 움직이는 가로채기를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결국에는 어찌됐거나 이런 시도를 끊임없이 하면서 맨유 미드필더들은 밀착 수비를 하다가 지치고 공을 빠뜨리는 상태가 계속해서 이어진 겁니다. 삼십삼 분의 이 장면을 보시면 토트넘의 중앙 미드필더들이 후방에서 플레이할 때, 후방 빌드업을 할 때 공을 향해서 갑자기 질주를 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벤탄쿠르가 이제 로메로에게 패스를 주기 전에 굴리엘모 비카리오에게 공을 받게 되죠. 내려와서 공을 받게 되는데 이 플레이는 엄밀히 따지자면 미끼 플레이는 아니었지만 벤탄쿠르가 빠르게 내려오면서 굴리엘모 비카리오에게 공을 받았을 때 에릭센이 벤탄쿠르를 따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에릭센이 따라오면서 뒤에 생긴 공간을 토트넘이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비카리오가 벤탄쿠르에게 줬는데 벤탄쿠르가 이 공을 잡고 도는 게 아니라 바로 이제 로메로에게 연결하면서 벤탄쿠르가 에릭센을 끌어냈던 그 뒷공간으로 로메로가 공격을 전개해서 포로에게 패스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움직이고 이동하면서 상대의 밀집 수비를 흔들어 놓는 것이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장면은 그 앞에 있었던 이십일 분의 장면인데요. 스킵이 득점 기회를 만들기 위해 시도했던 미끼 공격 장면입니다. 전반전 중반쯤에 이날 토트넘 데뷔전을 치렀던 티모 베르너가 왼쪽 측면에서 공을 소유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베르너가 무엇을 하려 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가운데로 들어와서 커트인하면서 슈팅을 하려고 한 것인데요. 하지만 세 명의 맨유 선수가 베르너가 돌진하려고 했던 그 지역, 왼쪽의 하프 스페이스 지역을 이미 차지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어떻게 베르너가 슈팅할 수 있었느냐? 그 공간으로 스킵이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게 중요했어요. 스킵이 베르너보다 앞쪽으로 달려 들어가니까 마이누가 그를 따라가게 되고 조니 에반스도 어? 스킵이 들어오니까 이쪽으로 공이 올 수 있겠다. 니어 포스트 쪽으로 갈 수 있겠다. 그래서 시선이 분산된 거죠. 그러면서 베르너는 본인의 앞쪽에 세 명이 있었는데 두 명이 딸려 들어갔을 때 달롯만 남으니까 달롯을 제치고 안쪽 공간을 차지하면서 슈팅을 가져갔죠. 이 슈팅이 허무하게 빗나가서 무산이 되긴 했지만 패턴 플레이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만약 이러한 움직임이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 저 베르너의 위치에 있는 상황이었다면 오른발 슈팅이 조금 더 정확하게 구석으로 이어지면서 또한 상대의 방해를 받지 않고 슈팅할 수 있는 장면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득점까지 나올 수 있는 장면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토트넘의 두 번째 동점골 상황, 후반 시작하자마자의 장면인데요. 로메로가 스킵에게 이제 패스를 주고 그 다음으로 베르너에게 연결이 됐는데 베르너 쪽으로 패스가 조금 정확하지 않다 보니까 이걸 확보하다 보니 조금 시간이 지체됐어요. 사이드에서 벌려져서 베르너가 공을 받았을 때 이때 베르너가 수비에 막힐 수 있으니 스킵이 또 한 번 하프 스페이스로 뛰어들어가잖아요. 상대의 풀백, 그러니까 달롯과 에반스의 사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니까 베르너가 순간적으로 또 자유롭게 되면서 가장자리 공간, 박스의 가장자리 공간이 비어들어가는 겁니다. 스킵의 움직임으로 인해 맨유 수비의 시선과 움직임이 분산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 있던 벤탄쿠르가 스킵이 이동하면서 비운 그 공간으로 들어가게 됐고 거기서 베르너의 패스가 벤탄쿠르에게 이어진 것이죠. 베르너가 벤탄쿠르에게 패스를 잘 주기도 했는데 벤탄쿠르가 이 공간을 보고 마이누의 뒤쪽에서 움직이면서 일로 줘 라고 이제 신호를 하잖아요. 그리고 베르너가 줬고 이 공을 받아서 벤탄쿠르가 마무리했는데요. 이렇게 스킵의 미끼 움직임 덕분에 공간도 생기고 베르너가 슈팅이 아쉬운 상태에서 아, 패스를 툭 주는 것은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이건 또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이렇게 보조자 역할을 하면서 자신의 토트넘 데뷔전에서 어시스트까지 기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뛰었던 스킵이 때때로 많은 달리기 외에는 거의 하지 않은 것 같이 보였지만 그러나 스킵이 이렇게 많이 뛰어주는 것, 특히 맨유가 미드필드 라인에서 대인 방어를 했던 이런 전술 속에서 스킵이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유용했어요. 즉 스킵이 공이 없는 상태에서의 off the ball 움직임을 통해서 굉장히 전술적으로 의미 있는 자신의 가치를 발휘했다라는 것인데요. 이 장면은 팔십이 분께죠. 경기 막판이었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이제 경기장 밖으로 끌어내렸던 스킵의 움직임입니다. 이렇게 스킵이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오른쪽 바깥쪽으로 막 뛰어들어가니까 이쪽으로 또 공이 올지 모르니까 브루노가 따라 움직이게 되면서 공간이 생겼고 이 공간 속에서 브레넌 존슨이 이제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서 플레이를 전개한 것이죠. 여기서 이제 결국에는 맨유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고 존슨의 이제 슈팅 시도를 막아내긴 했지만 이렇게 공간이 생기고 커팅할 수 있게 생기는 것은 결국에는 손흥민 선수가 돌아왔을 때도 이런 미끼 움직임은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슈팅할 수 있는 그런 코스를 만들어주거나 혹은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크로스를 하거나 재차 반대편에 보시면 지금 선수가 비어 있잖아요. 이런 상황을 끊임없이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장면은 이제 칠십삼 분인데요. 또 다른 스킵의 채널 침투 플레이 장면입니다. 포로에게 공을 연결한 이후에 뒤쪽으로 달려들면서 에릭센이 교체 아웃 되면서 들어왔던 스콧 맥토미니가 이제 본인을 맡고 있는데 맥토미니 역시 끌어냅니다. 이렇게 본인의 움직임을 통해 맥토미니를 중앙 지역에서 벗어나게 만들었고요. 그런 가운데 히샬리송은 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뒤쪽으로 끌어냅니다. 이 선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올라올 수 있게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공간이 뒤쪽에 생겼는데요. 히샬리송이 스킵에게 패스를 주려고 하자 스킵은 자신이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으니까 주지 말라는 제스처를 해요. 이런 것들이 결국 선수들이 공간을 이해하고 오프사이드를 일부러 유발하면서 상대 수비를 현혹하고 또 서로 경기 중에 활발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모두 훈련장에서 감독이 지시하고 준비한 플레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스크린샷에서 맨유의 수비 형태를 보시면 센터백이 오히려 풀백보다 위에 올라와 있고 맥토미니가 갑자기 스위퍼 자리에 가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스킵이 가장 높은 곳으로 침투해 움직였기 때문에 스킵을 따라 움직인 맥토미니, 히샬리송이 이 선으로 내려오면서 센터백을 끌어올린 움직임, 그러면서 사이드 선수들이 있으니까 풀백은 또 전진하지 못하는 상황, 이렇게 맨유의 수비 조직이 완전히 허물어지게 만든 것입니다. 조금 더 복잡한 예시가 있는데요. 칠십 분 정도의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로메로가 수비 지역에서 공을 소유한 상태에서 시작하는데요. 토트넘의 중앙 미드필더 세 명은 원래 위치인 중앙 지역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중앙 미드필더인 호이비에르가 오른쪽 측면으로 갑자기 이례적인 움직임, 사이드로 갑자기 막 움직여요. 그러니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원래는 로메로가 공을 갖고 있을 때 이 로메로를 압박하려고 하다가 호이비에르를 따라 이동하게 되면서 로메로가 자유로워진 것이죠. 그리고 더 먼 위치에서 스킵이 또 이동을 하면서 공을 받기 위해 움직이지만 막상 실제로는 스킵이 비운 내려온 자리 뒤쪽에 벤탄쿠르가 자유로워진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맨유의 수비 라인이 이렇게 전방 압박을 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뒤에 공간을 완전히 열어주게 된 겁니다. 이렇게 열린 뒷공간을 바로 공략한 게 로메로인데요. 맨유의 수비 형태가 흔들린 이후에 로메로는 바로 이렇게 움직인 미드필더들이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온 존슨에게 패스를 하게 된 겁니다. 존슨이 많은 공간을 확보하게 된 것이죠. 여기서 더 나은 움직임이 하프턴 반쪽으로 돌면서 맨유의 수비 앞 공간을 차지하는 것인데, 존슨이 이제 여기서 뛰어들지 않고 다시 호이비에르에게 준 거예요. 지금 보시면 내려왔잖아요. 완비사카가 따라왔잖아요. 여기서 그냥 돌아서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했으면 일 대일 기회가 바로 되는 건데, 존슨이 아쉽게도 사이드에 움직여있던 호이비에르가 패스를 하다 보니까 공격 속도가 조금 지체됐어요. 그러한 가운데 호이비에르가 이제 포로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와 주길 바랬습니다. 지금 보시면 호이비에르가 두 번째 사진에서 하프 스페이스에 공간이 있잖아요. 존슨이 이제 가로질러서 뛰어들어가면 스루 패스를 넣었을 때 바로 골키퍼와 마주할 수 있는데, 존슨이 사이드에 그냥 머물러 있으니까 공을 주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이런 장면들 결국엔 조금 더 세밀하게 판단을 잘한다면 토트넘이 바로 골대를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나 클루셉스키나 메디슨 같은 선수가 있었다면 더 좋은 움직임, 더 좋은 패스, 더 좋은 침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건 마지막 장면 칠십오 분 정도의 장면인데, 토트넘이 라인 사이의 공간을 또 많이 만들면서 포로와 우도기의 두 풀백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벤탄쿠르가 밑에서 뿌려줄 때 전진 패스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던 전형적인 인버티드 풀백 플레이예요. 두 명의 mezzala 위치에 우도기와 포로가 있고 벤탄쿠르가 뒤에 있잖아요. 이 두 선수들이 움직이면서 수비수들이 또 맨유 선수들이 딸려 올라오자 뒷공간이 확 열렸고 히샬리송 쪽으로 바로 롱패스를 보내면서 수비 뒷공간을 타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런 움직임들은 손흥민 선수가 있다면 역시 뒤로 뛰어 들어가면서 골키퍼와 일 대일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요일에 올드 트래포드에서 있었던 경기, 토트넘은 미드필드진에서 맨유를 이렇게 훌륭하게 제어했어요. 클루셉스키도 메디슨도 로셀소도 손흥민 선수도 없는데도 이렇게 공이 없는 움직임만으로 공을 잘 못 차는 on the ball이 안 좋은 호이비에르와 스킵을 활용하면서도 이렇게 좋은 전술을 짰다라는 것은 얼마나 이제 대단한 전술가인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얼마나 전술 천재인가를 보여준 부분이고 텐하흐 감독과의 전술 대결에서 압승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아쉬웠던 것은 파이널 서드 지역에 워낙 결정력 좋은 선수들이 토트넘 입장에서 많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기지 못한 거예요. 여기서 디애슬레틱의 마이클 콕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메디슨이나 클루셉스키가 뛰면서 라인 사이의 공간을 찾아내거나 혹은 손흥민 선수가 뒤에서 달려들었다면 훨씬 더 위험하고 유려한 플레이가 나왔을 수 있다. 이들이 있었다면 맨유를 이겼을 것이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이 모든 선수들뿐만 아니라 미드필더 비수마, 사르의 부재에도 토트넘의 조직력이 여전히 견고했고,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코칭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다라고 소개합니다. 게다가 티모 베르너 선수가 맨유와의 데뷔전을 치르고 나서 했던 인터뷰는 본인이 토트넘에 온 것은 골을 넣기 위해, 내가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팀을 위한 플레이, 어시스트나 침투 움직임, 미끼 움직임을 통해서 충분히 내가 최고의 팀에서 전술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내용도 디 애슬레틱에서 소개했습니다. 티모 베르너는 더 이상 많은 골을 자신이 넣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부분에 집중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베르너는 일요일 맨유와의 경기 이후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 변화했는지에 대한 질문에 때로는 팬이나 감독에 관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때로는 나 자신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내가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지 또 기록을 보면서 더 많은 골을 넣고 싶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는 나이가 좀 더 들고 있고 나의 기록이 아니라 나의 득점이 아니라 어시스트 또는 깊숙이 침투하는 미끼 움직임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팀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물론 골을 넣고 싶지만 더 이상 골을 넣는 게 제 경기의 주된 부분은 아닙니다. 저는 특히 이런 전술에서 팀에 더 많은 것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의 이런 off the ball 움직임과 보조자로서의 역할이 토트넘에 훨씬 기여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베르너가 자신이 첼시 시절에 최고의 모습을 못 보인 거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말하기 어렵다고 하면서도 첼시 시절에는 항상 저의 플레이에 대한 비판이 있었다. 그리고 저도 첼시 시절 처음에는 왼쪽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다른 역할들을 맡게 되면서 어려움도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더 많은 골을 넣기를 원하겠지만 토트넘에서는 우리가 가진 전술 그리고 감독님이 원하는 플레이를 통해서 어시스트는 물론이고 또 내가 골을 넣는 주축 선수, 주전 선수가 아니더라도 팀에 많은 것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며 내가 빛나기 위해, 내가 골을 넣기 위해 축구하지 않겠다. 팀을 위해 축구하겠다고 얘기했고요. 오늘처럼 맨유전처럼 다른 선수들을 위해 공간을 만들어주고 어시스트를 만들어내기 위해 깊은 침투와 깊은 드리블을 하겠다라는 말로 손흥민 선수가 온 이후 확실하게 보조자 역할을 할 생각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돌아온 이후 베르너가 지금과 같은 경기를 해준다면 히샬리송도 물론 최근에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 올라가고 베르너와 교차해 움직이면서 오히려 베르너가 더 많이 뛰고 빠르게 뛰고 공간들을 만들어주면서 손흥민 선수가 편안하게 슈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이럴 때 메디슨도 곧 부상에서 복귀할 예정이죠. 맨시티와의 경기에 뛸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메디슨의 패스, 포로의 패스가 벤탄쿠르나 사르나 비수마가 침투해 올라가는 삼자의 움직임, 베르너의 움직임, 그리고 존슨의 사이드 움직임을 통해서 수많은 공간이 생기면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해결하는 그런 피니셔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훨씬 더 편하게 많이 나올 수 있고요. 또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을 너무나 많이 하다 보니까 지치는 경향들이 있는데 베르너가 그 역할을 나눠주고 히샬리송도 그 역할을 나눠주고 또 지금 공격 라인이 보강됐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항상 풀타임을 스프린트로 하지 않고 후반에 어느 정도 시간에는 지쳤을 때 좀 나오거나 혹은 사이드로 이동하거나 이런 변형도 가능하기 때문에 후반기 손흥민 선수에게는 더욱더 편안한 전술적인 환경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토트넘은 이 주간의 휴식기 동안 전술적으로 더욱더 다듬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중앙 미드필더 보강 작업도 진행 중인데요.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맨체스터 시티와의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삼십이 강전 이 경기를 반드시 손흥민 선수 없이도 넘어서면서 올 시즌 손흥민 선수가 돌아왔을 때 토트넘이 에프에이컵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되기를 기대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대표팀은 아시안컵 이 조 이 차전을 일월 이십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치르게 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첫 경기 바레인과의 경기는 체력 훈련도 굉장히 심했고 조금은 컨디션적으로 어려운 모습들이 있었는데 요르단과의 경기는 마침내 대회 첫 골을 터뜨리면서 이강인 선수와 함께 이번 대회 우승 엠브이피 득점왕의 내부 경쟁을 펼치는 멋진 활약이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준티비와 함께 손흥민 선수가 없는 토트넘의 상황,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 도전 상황, 모든 소식 확인하시기 바랍니다.